네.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사연입니다. 플로어 4구역 9열 4번 난초랑님. 에? 어머 하시고 왜 안 보이시지? <laughs> 어디 계세요? 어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 사연을 좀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20살 때 아버지가 하셨던 공장이 부도가 나는 바람에 생선 장사에 뛰어드셨어요. 아버지는 술로 세월을 보내시다가 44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셨고요. 어머니께서 홀로 저희 사남매를 키우시며 찔레꽃이나 여자의 일생을 불러주곤 하셨죠. 평생 자식 위해서 손이 다 부르트도록 생선 장사만 하시다 좋아하는 노래 한번 실컷 부르지도 못하고 돌아가신 우리 엄마. 가수님의 여자의 일생을 들으면서 상기된 얼굴로 노래를 부르던 엄마 모습이 떠올라 눈물만 흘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엄마한테 철부지 딸이 너무 그립고 죄송하다고 전하고 싶어요. 하시면서 여자의 일생이나 찔레꽃을 불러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난초랑님 사연을 보면서 좀 그랬어요. 좀 꼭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걸 좀 불러드릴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그러면은.